안녕하세요. 무더위에 잘 지내고 계시지요? 오늘 새벽기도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 십일 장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여호수아 십일 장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삼십칠 면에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 요밥과 시므론 왕과 악삽 왕과 및 북쪽 산지와 긴네롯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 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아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아멘. 여호수아는 이제 가나안 남쪽 주요 성읍들을 점령하고 가나안 북쪽 지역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솔 왕 야빈이 주축이 된 북부 가나안 족속의 동맹을 보여줍니다. 북부 가나안 동맹에는 요단강에서부터 서부 해안에 이르기까지 북쪽 팔레스타인 전 세력이 가담합니다. 북쪽 연합군의 규모는 어마어마했습니다. 군인들과 말과 병거의 수는 이스라엘의 상황과 비교하여 심히 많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 절에 보니 이 왕들이 거느린 군대들이 모두 나와서 메롬 물가에 진을 쳤다고 합니다. 이 전쟁은 가나안 땅의 주인을 결정짓는 승부였습니다. 지금까지 가나안 중부와 남부를 정복당했기 때문에 만일 북부 연합군까지 패배하면 그동안의 승리가 사라져버리는 치명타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때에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전쟁의 승리를 확신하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고 명령하십니다. 이는 이스라엘에게 이방 족속처럼 군사력을 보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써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군사력에 의지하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갈수록 점점 더 어려운 전쟁을 치러야 했습니다. 아무리 연전연승을 거둔 이스라엘이라도 수많은 군사와 말과 병거를 보고 두려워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적들로 인해 두려워하지 말라고 용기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도와 가나안 북부 연합군을 다 멸망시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수아가 선포한 하나님의 위로와 약속의 말씀을 믿고 두려움을 이겨냅니다. 상황과 환경을 보았을 때는 도저히 우리의 지혜나 능력으로는 될 것 같아 보이지 않는 일들이 있습니다. 걱정이 앞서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에 주변의 지혜를 모으고 의견을 묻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모두 아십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것까지 고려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보다 세밀하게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십시오. 오늘 본문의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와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두려움이 찾아올 때에 우리 앞에 도저히 해결하기 어려울 것 같은 문제들이 놓였을 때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모든 처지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일하고 계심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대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허락하여 주시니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여호수아가 정말 강력한 군대를 앞두고 어찌할 줄 몰라 두려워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내가 너와 함께 하시겠다고 한 그 말씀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것을 하나님 잘 알았습니다. 우리가 우리 앞에 놓여진 어려운 문제들을 도저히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문제들을 놓고 씨름하고 끙끙 앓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문제들을 내어놓고 하나님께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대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